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한번 라투핸더 시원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으느라고 진짜 쉽지 않았는데 일 비트급 라투작, 음, 뭐 얼추 비슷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뜨아충 형, 어, 예, 뭐 요즘에 저기 뭐야, 뭐 카페 같은 거 운영하는 형인데 메이플에 되게 재밌게 요즘 같이 하고 있어서 좀 지름길을 많이 섞고 있고요. 저는 나로랑 보마 위주로 할 거고 이 형은 이제 히어로랑 나로 위주로 할 건데, 어, 제가 세 번째 계정 넘어갈 때 이제 물려받을 템이고 저도 가격을 같이 했기 때문에 오늘 진짜 꼭 떠야 됩니다. 오늘은 진짜 오늘만큼은 진짜 존망하면 안 되는 날이에요. 오늘은 진짜 망하면 안 됩니다. 사실 서버에 자쿤이랑 파플만 잡아야 이게 뜨는 거라서, 아, 이게 참 모으기 정말 오래 걸리고 한 달 넘게 걸렸어요. 하루에 메모리 한 개 뜰까 말까라 오래 걸렸는데, 어, 뭐야 이거.
음, 맛있다.
자, 그래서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하급 라투엔더부터 사 상급 라투엔더까지 모았고요. 어, 모여있는 거는 삼 상, 뭐 이 상, 이 상, 일 상, 일 상, 정옵 뭐 이런 식으로 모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오늘 목표부터 말씀드리고 가야겠죠. 오늘 목표! 아, 이거 맨날 근들갑 떨 때마다 잘 안 돼서 사실 말씀드리고 싶진 않았는데 일단 목표를 정해놓고 가야겠죠. 목표 공, 어, 서버 일 위 백십사 플러스, 어, 달성 시 더 높은 거 시도, 뭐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힘 십, 공 백십삼 라투엔더, 얘가 이제 서버 일 위, 그리고 힘 십, 공 백십이 라투엔더, 이게 와일드팩님 거죠. 서버 이 위. 공 백십일짜리 청운거미, 얘가 이제 서버 삼 위에요. 백십사가 소박하다고요? What? 백십사면은 로헨에 발리면 십 퍼 오작급이에요. 일 하 로헨에 십 퍼 오작이야. 이게 어떻게 소박해. 이거 하나도 없어요, 전 서버에. 이게 목표야 오늘. 이거 달성하면 더 높은 거. 뭐 아무튼 요거 이제 오늘 띄우는 게 목표인데 오늘 지름기 한번 시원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일단은 하급부터 초벌 가야겠죠? 십 퍼 일단은 이런 거는 백십, 일단 서버 일 등이 목표니까 십 퍼 일단은 업텟 삼 남을 때까지 밀어야 될 것 같네요. 슛! 흡! 오케이! 자, 여러분 이런 식으로 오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 이 하급 이거 재물 버렸다! 어, 재물 버려! 쓸모없어, 쓸모없어. 삼 초 만에 얼마가 터진 건가요? 오호! 꾸지질갈! 아, 이 하급은 그렇게 비싸지 않거늘, 아직 시작도 안 했거늘 누가 부정타게 엉덩이 흔드는 소리를 내었어? 슛! 가벼운 마음으로 가요. 오히려 터, 터, 어라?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요거 오늘 하급은 그냥 십 퍼센트로 마무리 치겠습니다. 붓! 다 붙어도 안 되죠? 이런 건 이제 스탑, 멈추는 겁니다. 흡! 흡! 하!
오케이. 근데 사실 아직 마음의 부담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 실제로 삼 상급 로헨이랑 같은 급이라서 부담 진짜 안 됩니다. 슛! 슛! 휘로록? 흡! 오히려 좋아. 아니 오히려 좋은데 진짜로? 진지하게? 얘까지 터져봐. 원, 투, 쓰리, 포! 그렇지. 살짝 올라가서 잠깐만 나와볼까? 네 장 갑니다. 원, 투, 쓰리, 포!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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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십 퍼센트 두 장 발리면 육십 퍼센트로 꺾어야 되네? 잠깐만, 이거 육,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보단 십 퍼센트 일단 두 장 한다는 마인드로 시작할 거거든요? 꺾이면 멈춰야 되는데. 슛! 어! 어! 씨발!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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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게 원래 지금 존나 비싸죠, 이 상태만 해도. 잠깐만. 야, 이거 이거 멈춰놓을게요. 이거 좀 모으자. 어, 초 레전드 일 등각 잡혀있는 거는 모아놓을게요. 아, 근데 사실 하급부터 좀 초벌로 좀 떨궈내고 싶긴 한데 하급부터 좀 탈락시킬게요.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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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오케이, 좋아. 아주 좋아. 하급! 하급에 십 퍼센트가 발려도 이게 일 상에 육십 퍼센트 하나 발린 급이고 삼 상에 하나 실패한 급이라. 흡! 어! 잠깐만. 세 장만? 원, 투, 쓰리! 아, 좀 아쉬운데? 다 붙으면 백십삼 회. 아직, 아, 근데 이건 아직 각이 있네? 다 붙으면 일 등이네. 천분의 일인데. 붙! 음, 오케이. 근데 진짜 긴장이 덜 되는 단계긴 합니다. 사실 여기부터 본 게임이에요. 여기. 여기부터가 본 게임이에요. 아시죠, 님들? 요것도 네 장 가야 되죠. 원, 투, 슛! 흡! 오케이. 만지형 옆에서 정옵까지만 가고 상급은 타락파워 전서, 전사 있던 그 와부 땅에서 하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작을 페리온 그 전직관에서 할게요. 이것도 네 장 가야 되는구나. 원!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건 좋은데? 잠깐만. 육십 퍼센트로 이런 건 안 꺾, 삼 상에 십 퍼센트 발려도 바로 안 꺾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좀 더 가요. 재물컨 좀 하면 안 되냐고? 아, 아, 그러니까 너무 그 재물컨 말씀 많이 하시는데 저는 재물이 확률이 아예 똑같다고, 완전 똑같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띄웠던 모든 지작템, 뭐 십 퍼센트 오작템, 뭐 오십칠 갑충, 뭐 예전에 영상 미디어에 나왔던 뭐 십 퍼센트 칠작, 십 퍼센트 육작템 전부 다 그냥 재물 같은 거 없이 밀어서 다 띄운 거야. 그러니까 너무 막 재물 안 하면은 막 잘못됐다고 말하시는 거는 저는 그거 동의를 못 하겠어요. 갈게요. 슛! 야야야야야야야야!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아, 근데 연속으로 발랐으면 하는 그런 조금의 아쉬움이 남긴 하는데 행복한데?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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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십 퍼 초벌 두 개 됐으니까 괜찮습니다. 요즘에 초벌 좀 잘 되는 것 같다고? 아니야, 또 안 되는 날은 또 뒤지게 안 돼요. 작 많이 해봐서 알잖아. 네 장 갑니다. 슛! 오늘 날이다. 야, 씨발, 오늘 날이다. 야, 오늘 날이다. 라투엔더 초벌된 거 얼마인지 알아요, 님들? 한 칠억 하거든요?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저는 진짜 심장이 많이 뛰네요. 붓붓이니까 대머리야. 붓붓붓 하라고. 붓붓붓이 뭔 말이야? 그러니까 십 퍼 세 개 던지면 다 붙는 라인이었단 뜻이야? 예를 들어 이런, 이런 식으로?
응. 초벌 잘 뜨면 개같이 꼬라박던데.
펑펑펑 라인인데요, 니마? 아니, 사공이 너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니까? 몇 천이나 말아먹더니 드디어 가는 거냐? 흠. 매너 채팅 부탁드립니다. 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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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줘. 붙든 말든 내장 바로바로? 아, 초벌됐을 때 안 멈추고 쭉 가보면 안 되냐고? 그렇게도 한 번만 해볼게요. One, two, three, four! 제발! 아, 너무 아쉽다. 아, 근데 이게 사실 붙었을 때 초벌로 따로 빼놓는다고 확률이 오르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예, 뭐 맞긴 하지. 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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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이제 시작이에요. 근데 님들 알죠? 작해보신 분 알죠? 상옵이 정옵보다 더블로 비싸지고 더블로 비싸지고 더블로 비싸지는 거 알죠? 이미 그 육십 퍼랑 그 십 퍼 한 장 발린 것처럼 나와가지고. 제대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타파전행님 이백 찍었던 와보땅 한 번만 찾아가 볼게요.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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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러면은 십 퍼 삼 작이 진짜 낮은 확률로 다 붙어도 일 등이 어림없잖아요. 그죠? 멈춰. 더 지르지 마. 실패가 너무 잦은 거, 잦았던 것 같다고? 어, 생각해보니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장만 일단 가볼게요. 칠십팔, 칠십칠, 칠십육, 칠십오.
매달려서 별로 원래.
오케이, 딱 칠사장 남았다. 한 장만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장 밀게요.
하지 말고 매너 채팅하면서 돈 한 푼 안 대준 애들이 말 많다.
대머리 트리플. 슛! 페이커 아지르! 초비오네! 제발! 아, 뜨, 어, 육구장? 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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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호! 지금! 육십 퍼센트가 여섯 장 붙으면 이상 라투 십 퍼센트 초벌작 한 십억 하죠? 넘을 것, 넘을 것 같기도 하고. 여섯 장이 다 붙으면 일 위 갱신인데 이거는 제가 이미 이야기를 했어요. 이거 십 퍼센트를 더 가기로 이미 얘기를 끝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육십 퍼센트 던져서 일 등 뜰 확률이 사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래서 요것도 좀 모아놨다 십 퍼센트작을 좀만 더 밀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삼 상급 환자로 가보겠습니다.
에서 에서
하, 제발 제발 붙어다오. 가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붓, 붓! 아, 그치. 여섯 장 중에 한 장 붙으면 확률보단 잘 붙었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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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중은 서울당 경기에서 개 걸릴게요.
근데 아, 이런 걸 원하는 게 아니야. 우와, 이걸 원하는 게 아니야. 성공의 도파민 좀 제발 먹고 싶다고? 나도! 제발! 오늘! 흠! 사실 여기가 메인이에요. 여기 지금 남은 게 이거보다 남, 요거 지금 실패한 거 발린 거 합친 것보다 더 비싸요. 알죠? 상급에 상급에 상급 갈수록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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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억 추가 이억 추가 이억 추가라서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이제부터 본게임입니다. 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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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위각 삭제. 과감하게 폐차. 과감하게 멈춰. 이쯤 되면 제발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저도요! 붓! 붓! 잠깐만 잠깐만. 백이 없사? 이거 십 퍼센트가 두 장 들어가고 육십 퍼센트가 들어가야 일 등이네. 가겠습니다 그냥. 원, 투, 쓰리! 따! 아, 머리 아파. 아, 레전드 롤링 썬더 슛! 제발! 으! 으! 잠깐만. 붓! 과감하게 스탑. 이거 꼭대기에서 가볼게요. 옥상에서 지를게요. 슛! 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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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 트, 일 트 추가. 와, 십 퍼센트 진짜 존나 빡세다. 확률 진짜 씨. 와, 진짜 개역, 개 역겹네, 진짜. 십 퍼센트가 진짜 괜히 십 퍼센트가 아니라니까. 슛! 슛! 이것도 모으겠습니다. 사상, 삼상, 이상만 남았거든요. 이상부터 가자. 붓!
붓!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 타율 뒤지게 좋았습니다. 돼지 머리랑 하트 뿌려준 거 착하다고요? 진짜, 진짜 응원이 고맙긴 해. 오늘은 떠주면 좋겠다. 롤링 썬더 슛! 하나 더. One! Two! 끝! 끝! 개찐텐이라 다리 저려. 힘이 존나 들어가가지고. 이제 진짜의 진짜만 남았네. 작품 퍼플에서 나온 것 중 최근 근래 나온 매물 중에 비싸다 싶은 친구 일단 다 모여있거든요. 붙다! 아, 근데 이거는 이거 일 등이야. 일 등 각이 없어요. 이게 다 발려도 안 떠요. 아, 힘이 딸려, 힘이. 이거 보면서 가는 이유가 있어요. 왜 가리고 오늘 안 지르냐면, 만약에 진짜 운 좋게 빠른 템포에 두 장이 붙으면 육십 퍼센트로 무조건 꺾어야 되거든요, 오늘. 그래서 제가 일부러 오늘은 다 보고 가는 거예요. 아, 남, 안 되겠다. 이거 남은 거는 여기서 갈게요. 전직관 앞에서 가겠습니다. One! Two! Three! 붙어줬고요. 육십 퍼센트를 꺾어서 다 발려도 어림없고 십 퍼센트가 더 붙어야 됩니다. 일단 스탑. 김연아 롤링 썬더 슛! 칠십사? 칠십삼! 씨발! 음! 살짝 실패가 과대하다는 느낌이 조금 들 것도 같기도 하고. 이거는 잠깐만, 이거는 십 퍼센트 이작이거든요? 근데 어펫이 좀 많이 빠졌어요. 다음번에 붙어야 되는 거긴 해요, 이거는. 아, 나 이거 씨 브금 아무 좆도 의미도 없는데 이거 왜 이렇게 선정이 긴장되냐 이거. 리플레이에서 쓸 거니까 리플레이 브금이 맞겠다. 아, 리플레이에서 써야 되는 지작 로엔, 라투구나. 감사합니다. 레전드 롤링 썬더 지작 슛! 마침 육구장 남았는데? 가주어 필승? 아, 잠깐만. 반응이 아, 살짝 억텐인데? 떴어요? 공지 떴다고? 슛! 아, 왜, 아, 왜, 아, 왜 그러실까?
너 인생 진 거야.
아, 진짜. 이거 일단, 일단 이건 스킵이요. 이거. 이건 판매해야 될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 스킵이요. 사상 라투엔더 삼 작부터 가보겠습니다. 이거 보면서 가야 돼. 왜냐면 안 보고 막 네 장 질렀다가 첫 두 번 발렸으면 진짜 좆, 좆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안 되거든. 문제 있거든. 보면서 가야 돼, 이거는. 이게 로-, 배틀로드랑 좀 달라요. 사상 라투엔더 얼마냐고? 몰라. 존나 비싸. 육십구 장 슛! 와! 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씨발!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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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어떡해 와 씨발 와 씨발 그동안 족박은 거 멘징 해야겠지? 그럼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이게 주목표고 일어서? 이거 잠깐만, 이거 육십 퍼센트로 꺾기로 약속했거든요 저희. 아직 경고망동 하지 말아라. 그것도 맞는 말씀이긴 합니다. 일단은 아껴놓고 나머지를 먼저 작을 해보죠. 일단은 임시 뭐 판매용 혹은 사용용으로 쓸 수 있을 수도 있는 슛! 우와!
와 떡쳐도 백십이네 크크.
서버 이 등템 떠버렸어. 진짜 족박아도 쓸 수 있는 거 나왔죠? 아니 사상에 갔어야지 씨발이라고 하시는데 니마, 아니 사상에 십 퍼센트작이 된 게 몇십억인데 거기 십 퍼센트를 연달아 어떻게 또 박아요? 육십 퍼센트만 박아도 일 등인데. 육십 퍼센트로 꺾을 거예요. 걱정 마세요. 육십 퍼센트 꺾기로 했어요. 일단은 최소한의 멘징은 했고요. 아, 아, 잘 되면 좋겠어요. 잘 되길 바라는데 일단, 일단은 보험템 완성했습니다. 냉정하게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십 퍼센트가 일단 세 장 붙든 실패하든 넣어야 되는 템이죠. 만약에, 만약에라도 붙으면 백팔에 업 삼. 이것도 일 등각이 남아있는 템이네, 근데? 질러보자. 슛! 어? 붓! 아. 붓! 붓. 아, 괜찮습니다. 잠깐만요. 십 퍼센트 초벌작. 이건 보면서 십 퍼센트 가겠습니다. 슛! 흡! 아, 얘는, 얘는 갔다. 얘는 갔다. 일단은 십 퍼센트가 두 장 들어가고 육십 퍼센트 한 장이 들어가면 서버 일 위 갱신이거든요. 일단 갱신 목표로 가볼게요. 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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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신 실패. 지금 요거까지만. 요거까지만. 붙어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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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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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했잖아. 뜬다 했지? 뜬다 했지? 육십 퍼센트 다 발리면 백십오. 서버 일 위. 아, 어렵다. 정말 어려워요. 이런 게 진짜 어려운 문제인데. 뭐 이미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한 번만 더 이거, 이거, 요걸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백칠에 업 사잖아요. 이게 지금 힘 육, 공 백칠, 업패 사.
아룬드 개처망하고 신발 개처망하고 맨날 하는 족족 개말아먹더니 드디어 성공했구나.
맞죠? 육십 퍼센트 사작 확률이 두 장이 삼십육 퍼센트, 세 장이 이십일 점 육 퍼센트, 네 장이 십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를 네 장 다 박았을 때, 물론 이제 세 장 성공하고 한 장 실패하고는 확률이 월등히 높긴 해요. 근데 전부 다 성공하는 게 좀 어렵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세 장이 붙으면 공이 육이 올라가서 백십삼이잖아요. 근데 힘이 구라서 일 등템이 안 돼요. 그게 지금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육십 퍼센트 삼 장이 붙을 확률이 높아졌잖아. 근데 힘 구에 공 백십삼으로 일 등 갱신이 안 돼. 이런 템들 집착하는 이유가 일 등 갱신하는 게 또 재미거든요. 아, 그래서 이게 좀 고민입니다. 요거는 좀 뒤로 좀 미루고 이따가 그 뜨아 형이랑 얘기를 좀 해볼게요. 제 돈도 오백 정도 들어가는데 형이 쓴 돈이 훨씬 커서 일단은 요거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지르고 결과에 따라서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거부터 가자. 십 퍼센트 작 가야 됩니다. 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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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가, 잠깐만. 아, 이거, 이거 일 등 각이 남았는데? 아, 근데 공동 일 등 각인데, 이거? 일단 십 퍼센트 받고 생각하겠습니다. 붓! 붓! 아, 진짜 아깝네. 아. 이거는 육십 퍼센트 육, 여섯 장 발리면 일 등템이 되는 게 맞는데, 이건 사전에 십 퍼센트 더 받기로 이야기했습니다. 대머리 롤링 썬더 슛! 붓! 붓! 제발! 사망. 대머리 롤링 슛! 지금인가? 붓! 아!
나 이 상황 어디선가 본 듯한데?
아, 씨발, 야, 이거, 어, 이거 어떡하지?
울트라 keeping 토벌템에 육십 퍼센트 연속 실패하는.
아. 아, 눈 존나 깜깜해지네, 이거. 아, 잠깐만. 아, 육십 퍼센트. 아, 진짜 변수인데? 아, 아, 뼈 아프네. 일단 나머지 해보고 생각할게요. 지금 두 개인데, 아, 총 세 개죠? 뜬 게 총 세 개인데, 이거 해보고 생각할게요. 붓! 붓! 각 남았어. 붓! 셋! 또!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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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십 퍼센트 삼작 어빌? 자, 정리를 해보자. 이건 십 퍼센트가 붙으면 백십오, 힘 십이, 확률 십 퍼센트. 일단은 이거는 너무 함부로 하지 말고 의논을 좀 해볼게요.
형, 이걸 어떻게 마무리하는 게 좋을까?
응, 여보세요? 응, 응.
지금 보여줄게.
아, 잠깐만. 저게 육십 퍼센트로 틀었을 때 사 붙으면 백십사잖아.
그렇지. 다 붙으면 백십사야.
육십 퍼센트. 아, 난 솔직히 맘 같아선 그냥 지금 남아있는 거 싹 다 짚어 받고 싶어.
남은 거 싹 다 씹어 받고 싶다고?
어, 그냥 한 번 더 하면 되니까.
일단 알았어. 가겠습니다.
한 번 더 하면 된다니까. 오크부락 하나 더 만들려고 거짓말을 했어.
롤링 썬더 치작 슛! 아! 아! 분! 분! 김연아 트리플 페이커 아지르 슛! 감사합니다! 서버 일 등 레전드 롤링 썬더 치작 슛! 아, 나는 난 난 난 모든 걸 다 했다. 공지 떴어요? 공지 떴다고요? 무슨 공지요? 뭐라고 떠요? 뭐라고 떴어요, 공지? 어. 아, 근데 영 점프인데? 형들 점프를 안 하는 거 보니까 원래 이게 붙었으면은 점프가를 좀 띄워주는데 보통 그것까지 고도의 연기? 붓! 아, 아, 결국, 아, 결국 백십이야? 아, 아, 진짜. 아, 근데 오늘 진짜 좋았는데. 아, 진짜. 아.
누가 짜치게 라투슴 크크 드래곤 클레이모어 쓰지 크크.